오늘 누가 오나요?
장모님 도착했어요.
장모님 곧 도착합니다. 예! <laughs> 도착했습니다. 지금 현재 기다리고 있습니다.
Yeah, 장모님's coming.
장모님.
Yeah.
Because truck driver from all countries.
저희는 가족들하고 슈바르츠발트에 놀러 왔습니다. 너무 행복합니다.
Let's go.
<laughs> 하나, 둘, 셋, 짠!
뻐꾸기가 뻐꾸뻐꾸 울린 거야.
와.
와.
멋있다.
와.
Deutsch. Because all Dutch can speak Deutsch.
지금 현재 폭풍이 오려고 합니다. 여기가 그렇게 찾던 냉장고. 오늘 엄마. <laughs> 와, 너무 귀여워, 토끼.
우와.
와, 가짜 같아, 진짜.
어,
그러면은 에어비앤비.
방도 예쁘네. 어,
짜잔. 여기가 kitchen. 그리고 여기가 거실. 그리고 여기가 베란다. 와. 이번에도 역시 view가 좋습니다. 와, 대박이야. 와, view가 정말 다 했어요. 이런 독일 시골 풍경 너무 좋지 않나요? 그리고 이런 슬리퍼도 있어. <laughs> 이렇게 되어 있고 베란다도 엄마는 쉬고 있고요. <laughs> 짜란! 그리고 여기가 안방입니다.
내 얼굴 안 나오게 돼.
피자. 오늘의 저녁 피자입니다.
와, 어?
Pommes.
<laughs>
짠!
지금 저희 저녁을 먹다가 하늘이 너무 예뻐서 나가볼게요. 와, 대박.
와, 진짜 예쁘지? 와, 예쁘다.
헉, 너무 멋있다.
어. 아, 진작 나올 걸.
엄마가 사온 이탈리아에서 엄마가 사온 레몬첼로입니다. 샷으로 먹어볼게요.
Okay.
오, 냄새가.
그래서 <laughs> 짠!
와우.
비가 왔었네요. 비가 엄청 어제처럼 많이 왔어가지고. 오늘의 아침.
And Altstadt.
튀빙겐 도착.
And we go to Schloss. Schloss? Ja, ne?
이쪽 view에서 보니까 더 멋있네요. 와. 저희는 현재 튀빙겐 오늘 city tour를 하러 왔습니다. 여기 진짜 너무 예쁘고 되게 소도시인데 추천. 아직도 구경 중이지만. <laughs> Currywurst. 이게 쥐랍니다. 쥐 젤리.
Mario really likes.
저는 못 먹을 거 엄마가 코코 주라고.
코코 줘야 될 것 같은데?
<laughs>
와, 진짜 크다.
달팽이. <laughs>
봤어? 어, 진짜 빨리 간다. 그래도.
저희 여기 성 도착했습니다.
아.
짜란! 저건 뭘까요? 저 가운데 있는 거는 궁금하네요. 혹시 아시는 분? <laughs> 성에 들어왔더니 이렇게 어둡습니다. 어두워. 여기 이렇게 보시면 화장실도 있고 위에 이렇게 올라갈 수도 있나 봅니다. <laughs> 재밌게 보내고 있으십니까? 재밌게 보내고 있으십니까?
네, 그럼요.
누구랑 보내고 있으십니까?
누구랑? 가족.
가족들. <laughs> 어머어머, 아저씨 위험합니다. Hallo.
Hello.
와.
여기 오니까 또 이렇게 멋진
여기 또 다르다. 아까 저 위에서 본
소도시가 아니에요. 은근 엄청 커요.
맞아, 거기야.
볼 것도 많고.
애체. 킬로그램당 단가가 똑같아.
와, 와, 와.
야, 이 도시 진짜 좋다. 와. 아, 맛있겠다, 맛있겠다.
저는 칠리 새우를 시켰고 남편은 오리. 밥은 나왔습니다.
아, 냄새 맛있어. 냄새 너무 좋은데? 아, 맛있어.
View.
음.
볶음면.
Nee, das geht schon, danke.
와우, 양이 엄청 많습니다.
Zu kalt, oder? Zu kalt, kann ich zumachen.
갑자기 카드 답정너. 저는 이거를 떠나기 전에 하나 사려고 합니다.
이야,
와,
멋있다.
대박. 날씨가 아주 딱 좋아요. 진짜 여기 대박입니다. 라인파. 와, 폭포 진짜 대박.
야, 어려운데.
와, 해가 지고 있습니다.
그래, 굉장히
와.